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하다는 한의원에 제가 와 있습니다. 대전대학교 한방병원의 원장도 역임하시고 또 학장도 역임하셨던 아주 용한 한의사이십니다. 저하고 모임을 같이 하고 있어서 쭉 지켜뵀는데 신의가 있고 또 의리가 있는 그런 또 사내 중에 사내이기도 합니다. 이상용 원장님 소개합니다. 본인을 좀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죠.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상용입니다. 제 이름이 용이 들어가서 용한의원에서 용하다고 이렇게 소문이 <laughs> 났는데 실제적으로 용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저는 그 학교에서 한 30년 정도 근무를 하고 이 밖에 이제 이 조그마한 한의원을 이렇게 운영하는 그냥 원장으로서 지금 삶을 살고 있습니다. 뭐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누구는 이제 정년이 없는 이런 일을 한다고 또 이렇게 부러워하는 분도 있지만은 그냥 큰 욕심 없이 동네에서 가까운 분들 또 이렇게 좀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또 이렇게 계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즐기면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용한의원이라서 그런지 말이죠. 용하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용한의원 하면 치유의 숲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어떤 치유를 하고 계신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한의학은 뭐 저 토탈 건강을 뭐 책임지는 어떤 그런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담으로 뭐 머리끝에 원형 탈모증부터 무좀까지 못하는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신경정신과학을 가르쳤습니다. 신경정신과학이라는 것은 요즘 이제 마음건강의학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제가 이제 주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뭐 스트레스 질환, 치매 이런 쪽에 이제 학교에서 연구를 했고 또 그런 주 분야들을 많이 가르치고 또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한의학의 특성상 전인적인 치료, 그러니까 신체적인 문제까지도 다 치료를 하는 그런 망라에서 특히 이 지역의 그 특성상 통증 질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라든지 일반 견비통이나 두통, 요통, 이런 무릎 관절통, 일반적인 수술이 이전에 충분히 한의학적인 치료로도 치료가 가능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통증 관련 질환, 정신적인 마음의 건강 이런 걸 총망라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치유의 개념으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그 치료를 지향한다 해서 치유의 숲이라는 그런 용한의원을 그렇게 개원하면서 개념을 설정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왕진 가방을 들면 정말 멋있어요. 예. 딱 들고 왕진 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와, 저거다. 한의사의 모습이다. 그런 걸 느꼈는데요. 실은 통증 환자들이 많죠.
이 통증에 이제 한방적, 이제 우리 윤 박사님도 가끔 그런 표현을 쓰시는데, 불통즉 통이다. 예, 통하지 않으면은 통증이 생긴다.
네네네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이 통하지 않는 이유들은 많이 있는데, 몸이 이제 아까 현대적인 개념으로 보면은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근육이 뭉치거나 굳거나 이렇게 되면서 오는 통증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또 이제 몸이 이제 차가워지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도 통증을 유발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유발하는 그 요인들에 대해서 이제 몸이 이제 막히게 되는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이유들이 그러니까 이제 비만이라든지 혈액순환 장애라든지 또한 여러 가지 몸의 이제 기능적인 그 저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통증이 많이 일어나는데, 일반적으로 통증의 거의 8, 90%는 근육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력이 약해지거나 또는 근육량이 감소해지거나 그러는 경우에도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그런 통증 관리를 위해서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한 몸도 좀 가볍게 하고, 이 비만에도 염증 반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통증 질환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육을 좀 키우는 운동을 하면서 몸을 좀 관리를 하면은 통증으로부터 많은 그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요즘 100세 시대에 염려하는 것이 뭐냐면, 아, 치매 걸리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염려를 많이 하거든요. 정말 못쓸 병 중에 하나가 치매가 아닌가 생각을 드는데요. 치매 예방침이 있다고 하는데 효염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물론 이제 치매도 이제 종합적인 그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고, 이제 침도 그 중에서 이제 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침이나 뭐 약이나 또는 이 평소에 그 건강 관리, 자기 몸 관리하는 것도 치매를 예방하는 거고, 또 정서적인 관리, 이런 부분도 치매하고 많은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건강하게 살고 기쁘게 살고 즐겁게 살고 그렇게 하면서 또 이 머리에 대한 어떤 훈련, 암기를 한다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 좀 생각을 하고 이렇게 좀 요가나 명상 같은 걸 하면서 몸을 관리하는 것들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고, 그 중에 이제 중요한 이제 한방적인 치유 수단으로서 침과 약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용한의원에서 오늘 제가 세 가지를 치유받고 싶습니다. 네, 제가 마음이 우울하진 않지만 우울을 예방할 수 있는 마음의 치료를 좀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어깨에 통증이 있는데 통증을 좀 완화시켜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치매 예방침을 꼭 맞고 싶습니다. 그래서 100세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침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침은 이제 그 침 자체에 갖고 있는 어떤 약물이나 이런 것이 묻어 있진 않습니다. 그냥 단순한 그 요즘엔 이제 스텐을 이용한 금침 같은 것도 많이 쓰기는 쓰지만 워낙 이제 고가이고 하기 때문에 스텐 제품으로 만드는 일회용 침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침을 통해서 우리 몸에 이제 막혀 있는 그 혈이라고 하는데 침자리를, 그런 그 혈자리에 자극을 줌으로 해서 우리 몸에 그 아까 막혔던 부분이 불통하면 통증이 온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한 자극을 줌으로 해서 우리 몸의 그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면서 통증을 없애는 그런 작용을 하고, 또한 이제 아까 정신적인 문제도 그 기를 조절함으로 해서 조기지신이라 해서 기를 조절함으로 해서 우리 몸에 있는 그 정신적인 안정도 가져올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치매라든지 스트레스 관리 이런 쪽에 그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아, 네. 네네네네. 저도 자주 쓰는 말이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란 말을 자주 쓰는데, 결국 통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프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도 그렇고 인생살이에서 그냥 팡 뚫려야 되는데 오늘 뻥 뚫릴 수 있는 치유의 숲에 와 있어서 오늘 막힌 곳을 뻥 뚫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제가 알기로는 라운딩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즐거우셨습니까?
<laughs> 네, 즐거웠습니다. 또 날이 좋으면 좋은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또 나가서 좋은 분들과 어울려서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그 삶에서 활력소가 되고 또한 그 건강 관리를 하는 좋은 어떤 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네. 네네. 이상용 원장님은요, 사내 중에 사내고 의리 있고 또 실력이 있고 또 한의사이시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승부욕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laughs> 조기축구도 하시는 걸 알고 있는데요.
예, 주말 오후에는 거의 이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좀 많이 이제 이 승부에 너무 집착하는 경향이 좀 있어서 뭐 소문 날 대로 다 소문이 났는데 <laughs> 좀 이제 그걸 버리려고 많이 하고 있고, 근데 이제 그 근본적인 근성이나 타고난 어떤 그런 부분은 버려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많이 이제 다른 분들에게, 동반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지 않고 같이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그 본질은 변하지 않지만 그 외부적인 표현 방법이나 <laughs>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노력하고 좀 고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남자가 승부욕이 없으면 남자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정말 훌륭하신 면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은 주변에 굉장히 또 좋은 지인들이 많이 있으세요. 바로 그 통할 수 있는 기술이지 않은가 생각을 하는데, 인간관계에 있어서 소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참 굉장히 어려운, 뭐 한마디로 단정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일단은 역지사지가 아닌가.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내로남불 이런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서로 간에 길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대부분 보면은 나 항상 내 위주로 항상 내 중심으로 모든 것을 사고하고 판단하고 하다 보면은 좀 오해를 안 해도 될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되고, 또 거기에서 좀 서운한 느낌을 가지게 되고, 인간관계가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상당히 자기중심적으로 되다 보면 사람들과 세상과 소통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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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남대학교 서문 맞은편에 서진프라자 5층에 용한의원이 있습니다. 마음이 울적하거나 마음의 치유를 받고 싶은 분 용한의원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통증을 느끼시는 분 용한의원에 오시면 뻥 뚫어드리게 될 것입니다. 네, 늘 옆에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한의사를 옆에 모시고 있다는 것이 행복하고 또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100세 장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건강, 100세 장수 다 우리가 로망 중에 하나인데요. 건강하기 위한 팁 하나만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쁘게 살자, 긍정적으로 살자, 즐겁게 살자, 뭐 이런 게 아닌가.
네. 네.
늘 좀 모든 것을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살다 보면은 결과가 또 그렇게 생각하는 대로 인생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이게 반신욕, 여기에 이제 열을 가해서 이 안에 이제 들어가서 특히 추운 겨울에는 굉장히 따뜻하고 몸이 좀 따뜻해집니다.
네, 네. 반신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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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 반신욕을 즐길 수 있게 좀 두 개를 하고 이제 진료 면담을 좀 하고 바로 또 치료실로 이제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진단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예. 여기는 이제 청력 검사, 특별하게 이제 청력 검사를 하는 장치, 설비를 좀 만들어 놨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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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청력 검사 이렇게 하고 이제 내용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인바디 체크,
네네네. 인바디.
비만과 이제 관련된 그런 몸의 그 문제.
네.
여기는 체형 측정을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이제 척추가 틀어지거나 골반이 틀어지거나 하는 분들을 체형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네네. 네. 네. 제가 산소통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어디 있나 모르겠네요.
산소 저쪽에 있어요. 여기 이제 진단,
<laughs> 네네네.
뭐 스포츠 진단실. 이제 여기는 이제 숲의 개념으로 해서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할 수 있는 진단을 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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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이제 청력 치료기예요.
네, 그렇군요. 네.
청력, 이제 이명이나 난청이 있는 분들은 이 청력 훈련을 하는 그런 곳이고, 여기는 이제 아로마 치료, 스트레스 관련.
음. 네네. 네. 이쪽은 뭐였죠? 아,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다 이렇게, 뭐 아로마 치료 이렇게 치료실마다 이렇게 제가 <laughs> 이름을 한번 이렇게 청력 치료, 심리 상담, 뭐 여기 이제 치료실입니다.
아, 네. 예, 예, 예. 어,
이쪽은 다 산소숲, 대나무, 뭐 박연숲 다 치료.
네네. 네. 네. 그럼 소개해 주시죠.
예.
복도가 꽤 기네요.
예.
네. 마음소리.
예. 여기는 심리 상담을 진행하는 곳.
심리상담실. 네.
이제 진료실하고 분리를 해서 여기서 집중해서 이제 1시간 정도 심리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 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여기 이제 탈의실이고, 산소.
탈의실이네요. 그 유명한 산소.
<laughs> 산소숲, 이제 고밀도 산소 치료를 시행하는 곳입니다.
네네. 네.
예, 요즘 활용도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여기는 이제 개인
이쪽은 네.
1인 치료실.
치료실, 소나무 치료실이네요.
예, 예.
네.
치료실 이름이 소나무고, 예, 예.
오, 죄송합니다. 저쪽 비치지 않게 해주세요, 환자한테.
여기 이제 치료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대나무 치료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1인 치료실, 2인 치료실.
대나무 치료실. 네네네네. 네.
이렇게 치료실이 이렇게 다 치료실마다 이름을 해가지고 그래서 하고 있어요.
네. 네.
잠깐 치료 좀 하고.
네네.
그 다음 잠깐만.
고압 산소 치료기네요. 네네네. 네. 누워 있으면 잠이 솔솔 올 것 같은데요. 들어가 보신 적 있습니까?
네, 직접 이게 발효 약탕기예요.
하시는군요.
이게 발효 약탕기 3대를 놓고 발효를 3일 정도 숙성 발효를 시켜가지고 그 발효시킨 것을 옮겨서 이제 지금 약을 추출하고 있는, 지금 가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넘겨서 추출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자화수 발생 장치입니다.
네, 네, 그래요. 네, 네. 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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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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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약의 효과와 어떤 몸의 흡수 이런 걸 좋게 하기 위해서 자화수 발생 장치를 써서 이제 우리 몸에 육각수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네, 음,
육각수 이상의 효과가 나는 자화수 장치를 이렇게 따로 설치해서 음료와 약 다리는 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예. 네, 한의원이 이렇게 조제실, 약제실이 있는 데가 흔치 않은데요. 네, 약제실, 조제실까지 완벽하게 갖춰 놓았습니다.
예, 뭐
그리고 또 여기서 조제하시는 것들 중에 유명한 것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이제 뭐
뭐 없어서 못 구할 정도로 많이 품귀 현상까지 있고 있는 거에 있습니다. 일테면 소화제라든지 이런 거. 네.
네네. 이제 그 소화제는 이제 장치에서 저쪽에 이제 보관하고 있고, 뭐 품귀라면은 뭐 요즘에는 뭐 다 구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특히 공진단 재료가 되는 사양 같은 경우가 상당히 이제 그 희귀한 약재라서, 예, 이제 저희들이 이제 조제보다 공동으로 조제를 합니다.
네네. 네. 네. 음. 음. 아, 네네네. 공진단도 여기서 조제하시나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혼자 이게 손 타는 게 너무 손도 많이 가고 위생과 관리 특히 사양을 이게 수급하고 하는데 공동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대전대병원이나 부산대병원 몇 개의 그 제약 회사들이 컨소시엄을 형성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공동으로 공급을 받기 때문에 훨씬 더 신뢰성, 개인이 만들어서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위생과 관리적인 측면 그리고 원가 절감 차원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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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용한의원 시설 전체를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조제실, 약제실까지, 심장부까지 우리가 탐방을 했는데요. 정말 믿고 우리가 몸을 맡길 만한 곳이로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상용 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끝으로 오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짠. 네.
아무튼 뭐 이렇게 저희 한의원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또 인터뷰 해주시고 또 이렇게 소개까지 자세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전인적인 치료, 토탈 치료를 지향하는 우리 용한의원, 항상 내 한의원, 우리 한의원의 그 캐치프레이즈, 그 모토는 내 가족을 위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